매일매일 비타민 이것저것 챙겨 드시기 힘드시죠? 데일리팩은 이런 분들에게 꼭 필요한 하루 영양과 건강을 한 포에 담았습니다. 혹시 지금 드시고 계시는 영양제가 있다면 어떤 것인지 알고 계신가요? 트루진스에서 제공하는 뉴트리티지 데일리팩은 오메가쓰리 두 정, 코엔자임 큐텐 한 정, 루테인 한 정, 종합 비타민 및 무기질 한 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노르웨이산 고등어로 만든 알티지 오메가쓰리 지방산입니다. 아이에프오에스의 최고 등급을 받았습니다. 코엔자임 큐텐은 체내 모든 세포에 존재하는 성분으로 이십 대 중반 이후 체내 농도가 떨어지기 시작해서 나이가 들면 체내 합성이 감소하면서 급격히 떨어집니다. 코엔자임 큐텐은 지용성 항산화 물질로 체내 항산화 및 높은 혈압의 감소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루테인은 눈 건강을 위한 영양제입니다. 눈의 기능을 유지하기 위해 필수적인 비타민 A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외에도 비오틴, 비타민 C, 엽산, 비타민 비 십이, 셀렌, 크롬, 몰리브덴 등 비타민 A, B, C, D, E군까지 총 열두 종의 비타민과 다섯 종의 무기질이 들어있습니다. 기존의 영양제를 이 모든 성분으로 챙겨 드시려면 하루에 열 알에서 스무 알까지 드셔야 하고요. 비용도 만만치 않습니다. 이러한 단점을 보완한 데일리팩은 한 포 다섯 알로 하루에 필요한 영양과 건강을 챙기는 똑똑하고 효율이 높은 제품입니다. 건강기능식품은 제조사도 꼼꼼히 따지셔야 합니다. 국내 단일 공장으로는 가장 큰 면적의 우수 제조시설이고요. 국내뿐 아니라 까다롭기로 유명한 미국과 호주에도 공장을 운영하고 있는 코스메스 엠비티에서 제조했습니다. 주체적인 자기관리로 찾는 나의 라이프스타일, 프로페셔널한 나를 위한 현명한 선택, 검증된 성분으로 믿고 선택하는 맞춤형 관리, 건강기능식품 시장에서 새로운 프레임을 제안하는 트루진스의 웰니스 브랜드, 뉴트리티지의 데일리팩으로 내 안의 건강한 아름다움을 챙겨보세요.